그 여론 지형이 있는데 그 사전 투표율을 분석해 보면 서고동저 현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남북 광주 전남북은 여전히 높고 TK하고 PK는 여전히 투표율이 낮고 이걸 좀 연동시켜 보면 요게 그대로 드러나겠습니까?
네.
아니면은 이재명 후보가 50%를 돌파할 수 있는 여지나 이런 게 있을까요?
50 이제 넘을 가능성이 있어요.
50% 넘을 가능성이 있다.
넘을 가능성이 있어요.
예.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이제 그 언저리쯤일 것 같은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지지자들이 투표장에 나가면 모든 원래 대부분의 이제 이렇게 두세 명의 후보가 나왔을 때 실제 득표율은 사전에 여론조사 지지율보다 득표율들은 대체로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음. 음. 네. 음흠.
이제 모름 무응답 비율이 없어지는 것이니까.
네.
그러면 다시 줄여서 100%를 만드는 거니까 올라가게 되는데 그 누가 더 많이 올라가냐 누가 적게 올라가냐 이제 싸움인 것인데요.
음. 음. 네.
지금 보면 이제 이재명 후보의 지지층의 투표 강도가 높단 말이죠.
음흠.
투표 이제 사전 투표 비율도 높고 그건 간접적으로 투표 의지가 높게 형성돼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네. 음.
왜냐하면 호남 같은 경우에 이제 지난번보다 더 높아진 거예요.
네.
본 투표율도 있는데 불구하고 그러니까 의지가 높은 거죠.
네.
첫날 이제 양일간의 평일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지난 대선보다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원래 이제 본 선거일에 5일 전 이틀 동안이거든요.
음흠.
그러니까 원래 수요일 날 본 선거일이 대부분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번에는 화요일 날 냈기 때문에 금토가 아니라 목금이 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평일 치고 높은 거거든요.
그렇죠.
휴일이 꼈으면 제가 봤을 때는 지난보다 좀 더 높았던 의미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역대 두 번째로 높습니다. 예. 맞아요.
휴일이 아니잖아요.
예, 평일이에요.
휴일이 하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첫째 날 매우 높았기 때문에 그러면 실제 그것도 보게 되면 이제 어느 지지층이 사전투표 활용도 본선거일 활용도가 있냐 확연히 차이 나요.
음. 음.
김문수 후보와 이재명 후보 지지층이 뚜렷이 갈립니다.
예. 음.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사전투표는 이재명 후보 지지층이 많이 했을 것이 틀림없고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이제 조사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김문수 후보는 본선거일에 이제 확인할 텐데 그럴 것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이제 의지가 높은 부분들이 확인되는 거죠.
음. 네네네네. 예, 예. 음. 음흠.
실제 데이터에서 호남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대구와 경북 같은 경우는 지난 대선 대비해 가지고 사전투표율이 10%포인트 가량 가까이 낮은 거예요.
네. 음. 네. 맞아요.
원래 낮은데 더 낮은 거예요.
음. 대구는 20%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지난 대선에 비해서 비교해 봤을 때도 10%포인트 가량 더 낮아진 거라니까요.
예. 네. 음. 음.
이게 다른 지역보다 낮은 데다가 훨씬 과거에 비해서 이 얘기는 물론 이제 사전투표에 대한 불신이 있어서 부정선거 얘기도 있고 해서 본 투표일에 선거일에 이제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걸 감안한다 하더라도 너무 낮은 거거든요.
예. 예. 음. 네. 음흠. 음.
그러면 이제 보수층에서의 투표 적극성이 상대적으로
네. 네.
이제 충분하게 결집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음. 음흠. 음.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감안하면 그쵸, 이제 좀 투표장에 덜 나가시는 보수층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는 50% 넘을 가능성이 있고,
가능성이 있는 거고, 전 김문수 후보도 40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라고.
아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60대, 70대 어르신들이 쭉 나가주는 투표장에.
예. 예.
그러면 투표한 사람들만 가지고 카운팅을 새로 하게 되면 그 비율이 상당히 좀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음.
예전에 이제 2007년 대선에 이회창 후보가 자유선진당 후보로 나왔어요.
음. 네.
뭐 지지율 맨 처음에 높았어요. 막 20% 넘어서 쭉 뚝뚝뚝 떨어지는데 아주 막판에 한 13% 정도밖에 안 됐어요.
음. 네. 음흠. 네.
그러니까 15%가 안 됐던 거죠.
음흠.
그런데 뚜껑 열어봤더니만 득표율은 15%를 넘었어요.
음.
왜냐? 그 이회창 후보의 지지층은 60대, 70대 어르신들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이분들 참여해버리니까 득표는 더 올라갔던 거예요.
예. 음.
그러면 감안하면 예, 그 김문수 후보도 40 내외에 가능성 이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 여지를 두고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어렵다.
이거는 이제 사실은 딱 씹어서 얘기한다는 거는 그분들이 사실은 <laughs> 과학적인 분석은 아닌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끝으로 짧게 이것만 좀 여쭤볼게요. 내일 오후 8시에 이제 지상파 3사가 이제 출구조사 결과가 나올 텐데 최근에 사전투표율이 높아지면서 예측이 많이 틀린다, 거의 안 맞는다, 출구조사 유의미한 거냐, 이제 이런 비판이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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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어떨까요? 이번에는 대체로 워낙 좀, 예, 예측이 가능해서 커서, 예.
네, 격차가 컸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사전투표 비율 높아진 이후에 이제 노하우들이 쌓이고 보조적으로 이제 사전투표에 참여한 사람들 전화조사 등을 통해서 표심에 대한 확인들을 하고 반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그 우려는 할 수 있는데, 예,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번에는 뭐 격차가 커서 그 부분 뭐, 예, 그리고 대선은 총선이 이제 출구조사의 무덤이에요.
어허. 음. 예. 네.
여러 군데가 있으니까.
음. 음흠.
그렇지만 대선 같은 경우는 네, 전혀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으로 봅니다.
음. 없다. 알겠습니다.
예.
내일 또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저희도 개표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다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출구조사의 경우에는 보도를 저희가 할 수가 없어요.
보도를.
왜냐하면 지상파 끼리만 하는 조사이기 때문에 아마도 한 10분 정도 있다가 저희가 보도를 할 수 있게 될 것 같은데요. 그때는 저희들이 화면으로, 표정으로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당의 개표 출구 조사 결과를 발표할 때 정당의 이제 화면을 보여주잖아요.
예. 예, 예.
그거 보고 이제 <laughs> 파악을 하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또 모셔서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믿을 수 있다. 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 우리 가족의 미래를 대비하는 보험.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